네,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과연 하반기 시장에서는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이제 6월 하면은 어떻게 됐든 뭐 상반기라고도 볼 수 있지만 하반기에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전망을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도 그 종목에 관심을 가져도 될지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옮겨가야 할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하반기 투자 주도업종을 찾아라. 개인과 외국인은 무엇을 담아뒀을까? 항상 보면은 개인과 외국인, 특히 개인과 기관의 그 수급의 바구니를 보면 항상 다른 양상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누가 누가 더 잘하는지 짚어보고 개인이 산 종목들이 과연 앞으로 6월 달에 빛을 볼 수 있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반기에는 원전, 방산, 조선 이런 섹터들의 급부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반면 자동차주 그리고 일부 반도체주들은 좀 울상을 그렸고요. K방산은 올해 ETF 수익률에도 싹쓸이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올해 ETF 수익률 상위 top5를 보시면요. 뭐 플러스 K 방산, 방산 우주, 한화그룹주 여기에도 방산주가 많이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K방산, 글로벌 방산 이런 종목들이 모두 수익률이 많게는 120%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반면 하위 top5에는 2차 전지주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고요. 또 인버스 투자, 워낙에 코스피가 V자 반등을 일어났기 때문에 인버스 투자 투자했던 분들은 수익률이 오히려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가운데 상반기에는 시가총액 순위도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동안의 4위권, 5위권의 순위 다툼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하반기에도 이 순위가 과연 이 바뀐 상태로 더 위로 올라가게 될지가 관건인데, 일각에서는 근데 또 AI 쪽으로 눈을 돌려야 한다라는 시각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지정학적 요인, 뭐 외국에서도 그렇고요. K방산을 육성하겠다라는 정부의 정책에 대한 기대감에 여러모로 안팎으로 모두 방산주를 밀어주고 끌어주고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방산주의 상승이 끝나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방산 관련한 value chain에 주목해야 한다는 긍정적인 분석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런 가운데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올해 시가총액 순위가 37위에서 무려 13위로 급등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학생이 40명 정원인 학생이라고 쳤을 때 37등 하던 친구가 13등 하려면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정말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13위까지 올라오는 그 구간도 너무나 짧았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또 실적 개선 덕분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HD한국조선해양 대표적으로 조선주와 방산 안에서도 시총 순위가 확 올라왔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거의 시가총액 5위 자리를 계속해서 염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하반기에는 AI 모멘텀도 주목해보라.
고PER이나 AI 성장주를 눈여겨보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엔비디아 주가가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라온 부분도 그렇고요. 이번에 실적 발표하면서 여전히 AI에 대한 모멘텀의 강력한 의지와 그 전망을 이야기한 것도 그렇고 AI는 chasm이 아니라 끝나지 않은 그러한 패러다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AI 인프라 관련한 산업을 보유한 기업들의 투자 기회가 있다. 다른 쪽이 아니고요. 인프라입니다. 인프라하면 여러분들 다양하게 떠올리실 테고 방금 전에 촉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전력 인프라도 떠올리실 텐데요. 그런 쪽에 더욱더 시장의 관심은 몰릴 것이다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개인과 외국인이 뭘 사고 뭘 더 많이 샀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개인 투자자들은 최근 부진했던 종목들을 꽤 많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하고 다른 행보를 보인 가운데 제가 여기다 콤마라니까 마치 외국인이 삼성전자 산 것 같은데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은 역시나 불멸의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순매수액이 9,075억 원이 넘어섰고요. 주가는 한 달 사이에 1% 정도 올랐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도 그 다음으로 많이 샀어요. 3천억 넘게 샀는데 주가는 10% 넘게 빠졌고요. SK텔레콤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그 사고 가운데 그래도 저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주가는 빠졌고요. 현대차는 뭐 올랐다고 할 수 없을 정도의 흐름이고 반면에 삼성전자를 산 외국인 개인과 달리 외국인은 SK하이닉스를 1조 5천억 원 가까이 샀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와, 외국인이 다 끌어올렸네요. 수익률 굉장히 좋고요. 효성중공업, SM, 삼성중공업 등을 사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성과와는 굉장히 다른 행보를 보였습니다. 보통의 외국인 투자자들은 저평가된 종목을 사서 좀 장기간 끌고 가는 경향이 있는데 오히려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이 더 그런 투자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모멘텀이 다시 돌아올 것이다라는 기대감, 외국인은 SK하이닉스에 투자를 했고요. 개인은 삼성전자에 투자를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장중에 주말 사이에 마이크로소프트를 꺾고 시총 1위를 찍기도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 이제 뭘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기업을 선택하느냐인데 아직까지 이제 HBM 분야에서 명함을 못 내밀고 있는 삼성전자를 선택했다라는 게 이게 과연 맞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엔비디아의 주가입니다. 27% 이번 달에만 이렇게 많이 올랐고요. 목표 주가가 200달러까지 지금 제시되는 곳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반도체 모멘텀이 있는데 자꾸만 걸리는 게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분들이 삼성전자만 저렇게 러브콜을 보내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5월 달에 외국인은 오히려 삼성전자를 1조 2천억 원을 팔았습니다. 1조 4천억 SK하이닉스를 산 것과는 굉장히 대조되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에 너무나 삼성전자만 쏠려 있다면 이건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종목들 굉장히 많겠지만 하반기에 계속해서 시장을 주도할 만한 종목들을 고르자면 소비 심리가 새 정부 효과로 인해서 좀 끌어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더하기 카카오를 최근에 외국인들이 사모으고 있다라고 합니다. 주가가 최근에 굉장히 가파른 반등을 보였죠. 먼저 유통주 관련한 얘기를 하자면요. 지난 상반기 유통주 움직임 꽤 좋았습니다. 신세계 주가 13만 원대에서 17만 원대까지 올라왔고요. 바로 밑에 이마트도 6만 원대에서 9만 원대까지, 그리고 롯데쇼핑도 역시나 5만 원대에서 8만 원대로, 현대백화점도 4만 원대에서 7만 원대로 주가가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이들 기업은 온라인 쇼핑 확대 등 경쟁 심화 속에서 사실 수년간 계속해서 내리막을 겪었던 종목들이죠. 그런데 건설주와 유통주가 같은 점이 있다면 안 좋은 사업 부분을 다 덜어내고 그다음에 완전 리셋해서 새로 시작하겠다라는 그런 과정입니다. 사업 구조를 개편하고 비용의 효율화 등을 하면서 그 효과가 실적에도 그리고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대선 이후에 새 정부가 소비 심리를 끌어올릴 만한 여러 가지 추경이라든지 정책을 펼쳐서 유통주의 실적과 주가에도 더 좋아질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배경이 여전히 자리하고 있고요. 카카오 이야기를 하자면 외국인이 한 주 동안 카카오를 1,541억 원가량 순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대선 공약 수혜와 또 AI 관련한 이야기죠. 자회사 성장에 대한 투심의 개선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하반기에 카카오톡을 개편을 하는데 이에 따라서 수익 창출이 더 플러스 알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AI에 대한 기대감 아직은 명확하게 확인하진 못했지만 결국에는 뭔가 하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유통주와 그리고 카카오 이런 종목들을 보면은 시장에서는 우리가 좀 더 눈여겨볼 만한 종목이 있구나라는 힌트를 또 얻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반기 수익률이 별로 좋지 않다고 해서 하반기 포기하지 마시고요. 관련된 종목과 업종 계속해서 눈여겨보시기 바랄게요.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에서는 오늘 하반기 투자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매일 오전 8시 출발 딜사이트에서 만나요. 제발. 제발.